안녕하십니까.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 정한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5시리즈가 전 컬러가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. 코오롱 삼성전시장에 방문해주시면 5시리즈 전 컬러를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십니다. 저도 차량을 구매를 할 때 색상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 다 보지 못하고 구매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실제로 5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BMW에서 가장 인기 많은 모델이다 보니까 한번 전시장에 방문 주셔서 색상별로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최종적으로 결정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 Alpine White, 두 번째로는 Cape Green, 세 번째로는 Oxide Gray, 네 번째로는 Brooklyn Gray, 다섯 번째로는 Sophisto Gray, 여섯 번째로는 Carbon Black, 일곱 번째로는 Black Sapphire 색상까지 전 색상이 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전시장 방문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물론 방문 주시기 전에 이 영상을 보셨다면 저에게 따로 연락 주셔서 상담 일정을 맞춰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